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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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 사십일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 마지막 반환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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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사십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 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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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시간, 하, 세 시간 팔 분 삼십 초. 서브쓰리 할 수 있지? 이사구나. 아, 아, 그래도, 아, 축하드립니다.
여기 쉽지 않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이고, 오늘 기록이 어떻게 되십니까?
세 시간 팔 분입니다.
왔다.
축하합니다.
이 체중이 좀 나가신데 체중이 몇 킬로 나갑니까?
네, 칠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칠십사 킬로인데, 아, 오늘 잘 뛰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날씨가 좋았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아들, 아들.
아들, 아빠 화이팅 한번 해야지.
야, 아빠 축하합니다. 축하해주세요, 빨리. 진짜 아빠 너무 잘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들어온 사람 전부 다 세 시간 십 분 안에 싱글로 골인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수고 많았습니다.
네.
오늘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세 시간 팔 분 이십구 초 나왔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았습니다. 목표 안에, 아, 목표였습니까?
네, 싱글 목표였는데, 네.
아이고, 정말 잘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오늘 싱글 하신 거 아닙니까?
싱글 했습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후, 후반에 또 컨디션이 살아가지고 많이 뺐습니다.
어, 목표는 뭐였는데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삼일삼.
아, 삼일삼인데 오늘 싱글한 비결. 뭐, 날씨가 좋았습니까? 코스가 좋았습니까? 어때요?
아, 나, 나한테 기온이 맞은 거죠.
오늘 선생님한테 조건이 맞았다.
예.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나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육십팔.
육십팔입니다. 여러분, 이분은요, 정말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울트라 뛰다면 일 등을 하고요. 서브 쓰리도 지금 이사구 기, 최고 기록이, 예?
사일, 이사일.
최고 기록이 두 시간 사십일 분인데 그래도 또 나이 때문에 그까지는 못 가지만 그래도 오늘 정말 잘하셨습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날씨가 많이 도와줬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마라톤 아닌가요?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예.
아, 안녕하세요.
아유, 수고 많았습니다.
저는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목표하는 기록이 서브 쓰리였는데 <laughs> 갑자기 쥐가 올라오는 바람에 한 세 시간 사 분?
예. 지가 와갖고 세 시간 사 분.
아, 근데 힘은 났는데 이게 근육이 무리 와가지고.
예, 예, 예. 아이고, 수고 많았습니다.
예.
아이고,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기록이 어떻게 됐죠?
저 두 시간 오십팔 분 나왔습니다.
두 시간 오십팔 분. 와, 축하드립니다. 옆에 선생님은요?
사 년 만에 서브 쓰리 했어요.
사 년 만에 서브 쓰리 오늘 기록이 오십육 분.
오십육 분 삼십.
아, 두 분 다 축하드립니다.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춘천 때 뵀었어요.
예, 예, 압니다.
처음 서브 쓰리.
예, 예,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예. 아, 수고 많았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어 보입니까? 오늘 목표 기록은?
싱글.
목표 기록은 싱글. 그런데 기록은 어떻게 됐습니까?
싱글 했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대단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유, 선생님.
그때 동반 좀 같이 해운대 가서 한번
아이고. 예, 오늘 기록은 어떻게 됐습니까?
십오 분 좀 안 된 것 같아요.
십오 분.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서브 쓰리 했는데 그냥 안 됐습니다.
예. 아, 목표는 서브 쓰리인데, 아이고, 아쉽습니다.
네. 다음에 잘해야죠.
다음에 하면 되지.
예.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아, 예, 수고 많습니다. 오늘 기록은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오늘은 세 시간 사 분이요.
세 시간 사 분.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세 시간 팔 분이요.
와, 세 시간 팔 분에서 사 분 땡기는데 비결이 뭡니까? 뭐,
지난번에 춘마가 첫 풀코스였는데 그때 세 시간 칠 분에 뛰었어요.
어, 예.
그래서 그때부터 자신감이 좀 붙은 것 같습니다.
오, 어, 그럼 오늘 서브 쓰리를 목표로 해도 됐겠다.
아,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서브 쓰리 목표로 뛰었는데 역시 훈련 부족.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잘 뛰었습니다.
다음에는 꼭 서브 쓰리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선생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예, 경기도 광주에서 왔습니다. 예, 예, 예.
경기도 광주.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지요?
저 세 시간 십일 분 후반 정도 한 것 같아요.
세 시간 십일 분. 그럼 목표는 얼마였는데?
예, 서브 쓰리였는데 춘마 때 싱글 해가지고 이제 서브 쓰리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아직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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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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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다음에 하면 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아이고, 어, 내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가.
<laughs> 아니요, 좋아요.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 서른한 살이요.
서른한 살인데 오늘 뭐, 몸 보니까 서브 쓰리인 것 같은데.
아, 못했어요. 해보고 싶어.
왜?
안 되는, 안 되네요.
오늘,
삼십팔 킬로미터에서 완전 퍼졌어.
어, 오늘 목표는 서브 쓰리였죠.
예.
아, 삼십팔 킬로미터까지 페이스는 어떻게 가던가요?
한 사백십 가다가 갑자기 육 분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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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기록은 얼마였습니까?
<laughs> 아, 처음 해요. 첫, 첫 풀이에요.
오늘이 첫 풀인데, 야, 첫 풀인데 서브 쓰리를 목표로 하셨네.
예. 예.
야, 그래도 잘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위로하고 다음에 꼭 서브 쓰리 하실 겁니다.
네.
예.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 키도 크고 미남인데 오늘 기록이, 예?
세 시간 이 분 했습니다.
오늘 말고 그 전에 기록이 얼마 나왔습니까?
사월 서산 때 세 시간 반.
세 시간 반. 근데 오늘 억수 잘 나왔네.
아, 네네네.
예, 아, 기분 좋겠다.
영양 좀 잘 챙기.
예, 오늘 수고 많았고요. 회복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저희 홍보, 홍보.
예, 얼굴 잘생겼다.
아, 네. 아, 아, 네, 네.
스파르타 홍보 한번 하죠.
오늘 기록이 어떻게 됩니까?
네. 세 시간 간당간당 했던 것 같은데 확실한지 모르겠습니다.
어, 생긴 건 잘 뛰게 생겼는데 왜 간당간당했지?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쥐가 왼쪽에 계속 올라왔거든요.
아, 쥐가 났어요. 다음에는 뭐, 목표한 대로 들어올 수 있을 겁니다.
네. 다음에도 서브 쓰리 해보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세요. 예, 예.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이고, 선생님 또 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춘마 때 그때 인터뷰, 예, 인터뷰 한번 했습니다.
예, 오늘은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선생님?
오늘은
세 시간 십일 분 나왔습니다.
세 시간 십일 분.
예.
앞에 춘천에서는 어떻게 나왔죠?
세 시간 십칠 분 사십, 이십일 초 나왔습니다.
아, 오늘 기록 깼네요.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파이팅입니다. 마라톤TV 자주 보고 있습니다.
우, 우리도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어, 지금 기록은 잘 못 봤는데 가민으로는 세 시간 구 분입니다.
세 시간 구 분. 목표가 어떻게 됐죠?
세 시간 십오 분이요.
세 시간 십오 분. 아, 목표 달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오늘 어떻게 됐는데?
세 시간 육 분.
세 시간 육 분. 와, 네 시, 네 개 했으면 내가 졌네.
아, 아.
야, 여기는 오늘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싱글 한 것 같습니다.
싱글, 전부 대구팀, 대구팀.
네. 아, 오늘 패배 성공.
예. 아, 패배 성공했습니까?
아.
여기 가면 대구팀도 전부 다 성공했습니까?
세 시간 칠 분.
와, 대단하다. 전부 이게 전부 이제 축하의 뜻으로 만세 한번 불러주세요. 예.
하나, 둘, 셋.
만세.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막 들어왔습니까?
예, 지금 방금 들어왔습니다.
아니, A조인데 막 들어오면 기록이 좀 퍼진 거 아이가?
예, 많이 퍼졌습니다.
뭐 때문에 퍼졌는데요?
제가 좀 욕심을 부렸는데 이사구 주자를 쫓아가다 좀 퍼진 것 같습니다.
예. 아, 오늘 목표가 이사구였네요.
아니요, 아니요.
목표는 이사구가 아니고 이오구인데.
이오구였습니다. 예. 근데 네.
다음엔 그러지 말자, 우리. 그럼 풀코스 그전에 기록이 어떻게 됩니까?
춘마에서 세 시간 이 분 이 초 달렸습니다.
세 시간 이 분. 그럼 오늘 그냥 안정권으로 이오구 했으면 서브 쓰리 했을 건데.
욕심이 좀 과해. 예.
아이고, 다음엔 그러지 말고, 예, 반면교사.
네.
다음엔 꼭 성공합시다.
네, 선생님.
예.
예, 평소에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인터뷰 한번 할까, 예?
국민이
야, 예. 부산에서 왔습니까?
부산 그 유열한 유전자.
어?
유열한 유전자.
우월한 유전자.
네, 그때 바닷가에서 같이.
아, 예.
반갑습니다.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오늘은 어, 선배님의 조언으로 피비 찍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세 시간 십육 분.
세 시간 십육 분.
네, 감사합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에는 더, 한 단계 더, 예, 높일수록 합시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예.
화이팅!
예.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아이, 힘들어 죽을라는데 지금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유튜브 찾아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가민으로는 세 시간 구 분 싱글 찍었습니다.
세 시간 구 분 목표가 어떻게 되는데요?
원래 싱글이었어요.
싱글, 아, 와, 그러면 혼신을 다해서 골인했네.
이게 두 번째 풀이거든요.
목표 기록.
마지막에 스포트도 할 수 있었고 계획대로 된 것 같습니다.
와, 아, 멋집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부산 한번 꼭 가겠습니다.
예. 예, 예, 같이 그때 동반 좀 합시다.
네.
바다도 들어가고.
네.
예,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십칠 분 오십육 초 됐습니다.
십칠 분. 아이, 아, 다음에 합시다.
이십, 이십 분 목표였는데. 예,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또 본다.
네.
오늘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
오늘 한 시간 십팔 분, 네.
한 시간 십팔 분. 우리 춘천에서는 얼마였지?
이십일 분이요.
이십일 분.
네.
오늘 십팔 분 만족합니까?
아, 뭐 개인 피비라서 <laughs> 저도.
개인 피비라서.
네.
어. 다음에는 뭐 십칠 분, 십육 분 이렇게 조금씩 더 땡깁시다.
네, 목표는 싱글인데 열심히 해야죠.
싱글. 예. 다음에는 내하고 싱글 했다고 우리 인터뷰 한번 합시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같이 골인한 겁니까?
아니요, 얘는 선수고요.
어. 야, 아, 선생님 오늘 걔 잘 뛰게 생겼다.
두 시간 사십 분 대. 사십 분.
어, 오늘, 오늘 싱글 예.
아유. 저는 싱글 했습니다.
아니, 여기는 싱글.
아니, 사, 사, 네, 저는 싱글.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몸매가 싱글한 몸매가 아닌데 훈련 억수로 했는가 봐.
그러니까. 네. 아, 술은 잘 먹어요. 아, 옛날에 잘 뛰었었는데 살이 많이 쪄가지고.
예. 아, 우리, 우리는 몇 분이야?
사십이 분 나왔어요. 네.
사, 사십이 분.
네.
와, 장난 아닌데.
삼십구 분도 찍겠다.
예, 찍겠, 찍겠습니다. 예.
예.
예, 원래 예.
그러면 최고 기록이 어떻게 되는데?
오늘 세웠습니다.
아, 오늘 최고 기록.
예.
다음에 꼭 이삼구.
예, 더 잘 뛰어야죠.
이오사 주자였거든요.
아, 이 선수는 지금 몸매가 배 잠깐만 들어보이소.
네. 배...
이 수, 술배도 있고.
<laughs>
그런데 이 몸매를 어떻게 싱글을 합니까?
아, 원래 이오사 주자였습니다. 삼 년 전에 춘마.
서브 쓰리 하셨어요?
네, 서비스 했습니다.
근데 술만 끊으면 이사구도 하겠다, 그러면.
네. 네, 이사구 원래 하려 그랬었는데 동마 때 코로나 때문에 아예 달리기를 삼 년 동안 나와가지고.
예. 아, 진짜 안 믿긴다. 이 몸매가 저 하체도 보디빌딩 허벅지고 배는 술배가 나와 있고 볼에도 살이 있고 저 목 뒤에도 지금 이게 살이 잡히는데 이 다음에는 서브 쓰리 해갖고 우리 인터뷰 한번 합시다.
네, 동마 때 서비스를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번 JTBC 마라톤 새로 바뀐 코스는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달리는 내내 내리막길을 달리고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언덕이 경사진 게 있는데 거기에서 기록을 좀 까먹을 거다, 그렇게 겁을 먹긴 먹었는데요, 전혀 안 그렇습니다. 춘천의 언덕하고 비교해서도요, 이거는 언덕이 장난입니다. 그렇게 경사지지도 않고 언덕에서 한 십 초 정도 까먹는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어, 동마보다 코스는 더 재밌는 것 같고요. 뭐 기록은 동마가 더 잘 나오겠지만 여기에서 기록 갱신을 목표로 대회에 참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디서 오셨는데요? 대전예. 아.
남편이 풀코스 뛰고 있어요.
아, 지금 풀코스 들어오셨습니까? 아직 안 들어왔습니까? 다음에는 빨리 들어올 수 있도록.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우리. 예, 아, 오랜만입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수고 많았습니다. 주자들이 골인하고 들어오자마자 서서 이야기를 나누고 이러는데, 이쪽에 앉아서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파라솔하고 의자를 놔둬서 어우, 확실히 메이저 대회답게 준비를 잘했습니다. 염성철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왔습니까? 오늘 첫 풀은 아니지? 첫 풀입니까?
첫 풀입니다.
네. 그러면 기록은 어떻게 나왔지?
지금 한 세 시간 오 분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세 시간 오 분. 와, 첫 풀인데 세 시간 오 분이면 선수네.
아, 예, 감사합니다.
가, 그럼 오늘 혹시 서브 쓰리를 목표로 달린 건 아닙니까?
아, 목표는 했는데 뭐 첫 풀이고 해서 욕심은 안 냈고, 예.
예. 아, 예. 아니, 몸매하고 생긴 거하고 이렇게 보니까, 예, 서브 쓰리가 아니라 이사구도 하실 것 같거든요.
아유, 예, 목표를 하고 있고 마라톤 티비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다, 아이고, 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꼭 우리 서브 쓰리 한 걸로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입니다.
비타민 앤 미네랄 먹겠습니다. 아, 시합이나 훈련에서 달린 후에 체내 수분이 많이 날아갔을 겁니다. 신속하게 체내 수분을 공급하면서 비타민이라든지 체내 영양소들을 공급해야 되는데, 비타민 앤 미네랄하고 코다 타블렛으로 전해질을 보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코다 타블렛, 상큼한 맛에 회복에 큰 도움을 드릴 겁니다.
어디서 오셨는데요?
저 서울이요.
서울에. 오늘 뭐 뛰습니까?
아, 저는 오늘 안 뛰었어요.
안 뛰습니까? 예. 다...
오늘 서브 쓰리 하셨어요?
아니, 예. 세 시간 팔 분 들어왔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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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시오. 어디서 오셨지? 인천에서.
인천입니다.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세 시간 일 분님 나왔습니다.
세 시간 일 분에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출발하기 전에 대회장에 화장실 시설이 없었습니다. 너무너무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가야 되는데 화장실도 가지 못하고 달리는 내내 막 주유소라도 들어갈까 그런 생각하면서 달렸거든요. 속을 좀 제대로 비워냈으면 그래도 좀 더 잘 달렸을 겁니다. 화장실 문제를 겪은 사람이 저뿐만이 아닐걸요. 목욕 후, 목욕 후 몸무게입니다. 지금 여기 안에 목욕탕이 너무 좁아갖고 마라톤 시합 끝나고 나서 목욕탕 할인을 하는 곳을 공지를 하려고 하다가 너무 좁아가서 여기는 막 열 명 이상 목욕하는 건 좀 무리거든요. 혼자 조용히 목욕하고 갑니다. 러너분들 한 열 분 정도 봤습니다. 목욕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식사하러 갑니다. 오늘 대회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회 괜찮아요. 기록 잘 나옵니다. 분위기 좋습니다. 춘천 마라톤보다 대회 참가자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응원 열기도 괜찮고요. 꼬린지점이 잠실 운동장이니까 바로 옆에 여기 시장, 새마을 시장, 여기 먹을거리도 굉장히 많습니다. 볼거리도 많고요. 교통도 좋고, 뭐 서울이지만 여기 물가도 굉장히 저렴하네요. 맛있어 보여. 깔끔해 보이고요. 친절하고. 오늘 저는 하프까지보다 하프 이후에 기록이 더 좋았습니다. 코스가 후반에 더 잘 나오도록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일곱 시 반에 출발을 하니까 기온도 적당하고요. 후반에 그렇게 덥지도 않고 제이티비씨에서 이 코스하고 출발 시간하고 정말 구상을 잘했습니다. 롯데호텔 라세느입니다. 첫 접시를 가져왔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가득 담아왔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샐러드부터.
육회, 랍스타, 짭다. 살이 잘 안 발라집니다. 음식 먹느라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양갈비입니다. 이제 디저트 먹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을 메이저 대회를 모두 마쳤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마라톤 시합이 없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은 마라톤 시합을 매주 나가는 형태로 훈련을 하고 마라톤을 즐기다 보니까 훈련 영상이나 특히 대회 영상을 러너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삼 년 동안은 마라톤 대회가 없으면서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제대로 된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마라톤 시합이 계속 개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마라톤 대회의 생생한 영상을 대회 전, 대회 중, 대회를 마치고 이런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